안녕하세요. 오늘은 감칠맛 나는 무생채를 만들어 볼게요. 재료는 아래 더보기란을 참조해 주세요. 먼저 무 육백 그램을 얇게 채 썰어 주세요. 무는 세로로 써는 것보다도 가로로 썰면 질기지 않고 맛이 좋답니다. 채칼을 활용해도 좋지만 그냥 채 썰어 볼게요. 무생채의 무는 두껍게 채 썰으면 맛이 없어요. 특히 절이지 않기 때문에 얇게 썰어 줄 거예요. 절이면은 무물을 버리게 되니까 아깝죠. 그래서 절이지 않고 간할 때도 소금을 쓰지 않고 만들 겁니다. 무는 감기 예방에 좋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변비 예방에 좋답니다. 무의 디아스타제라는 성분이 소화를 촉진시켜주고 항암 치료에 효과가 뛰어나다고 합니다. 뿌리 부분이 굵은 것은 반으로 나누어 주세요. 쪽파는 일 센티미터 정도로 썰어줍니다. 청양고추 한 개와 홍고추 한 개를 잘게 썰어주세요. 고추는 개운한 맛을 더해주죠. 이제 썰어놓은 무에 고춧가루 세 스푼을 넣고 새우젓 한 스푼과 멸치액젓 세 스푼 넣어서 버무려 줄게요. 양념하기 전에 이렇게 버무려 주면 고추물이 발그스름 고루 배이고 간이 잘 스며들죠. 다음은 쪽파를 넣고 잘게 썬 고추, 다진 마늘 한 스푼, 매실액 세 스푼, 맛술 두 스푼, 통깨 두 스푼을 넣고 골고루 버무려 주세요. 매실액 세 스푼 대신에 매실액 두 스푼만 넣고 식초를 한 스푼 넣어주면 새콤함이 더해져서 더욱 감칠맛이 난답니다. 취향껏 넣어서 드시면 좋겠죠. 맛술은 감칠맛과 단맛을 더해주죠. 맛술 대신에 생강술을 넣어도 좋답니다. 바라보고 있자니 침 넘어갑니다. 간 한번 볼게요. 간도 아주 적당하고 정말 감칠맛 난답니다. 가을은 무의 계절인데 건강에 좋은 무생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 자주 만들어 먹고 싶을 겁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